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토론회 사회를 맡은 수험번호 13904번 공도균입니다. 이번 토론의 주제는 경찰이 되기 위해 적성과 능력 중에 뭐가 더 중요한가인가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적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수험자분께서는 이쪽 두 분이시고 능력은 이쪽 한 분이십니다. 네, 이제 이에 따라서 토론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 의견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우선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그 이유로는 <clears throat> 적성이 맞다고 하더라도 일을 못하게 된다면은 시민들에게 신뢰성을 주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저는 능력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경찰이 되기 위해서는 적성도 중요하지만 적성만 맞는다고 해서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면은 그것은 이제 경찰의 업무를 하는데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제 주장을 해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다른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적성이 능력보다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경찰 일의 특성상 업무가 과중하고 가끔씩 그런 스트레스를 받은 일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적성이 잘 맞으면 그런 일을 잘 해낼 수 있지만 능력은 사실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적성이라는 것은 키우기 정말 힘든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능력보다는 적성이 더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어보았습니다. 경찰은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이기 때문에 적성이 맞지 않으면 이것을 이겨내기 힘들다. 그리고 또한 능력은 개인이 사후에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제 적성이 좀 더 우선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다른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제 먼저 분 두 분의 의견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적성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제 경험 실제 사례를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주방에서 일을 했던 적이 있었었는데, 사실 주방이 굉장히 고되고 일이 힘든 건 사실입니다. 저도 많이 힘들다고 느끼기도 했었지만은 능력이 오히려 좋은 사람들이 금방 그만두는 경우를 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능력이 맞고 해도 자기가 그 일을 버틸 수 없다는 판단을 하에 길게는 1년, 짧게는 3일 만에 그만둔 경우도 많이 봐왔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 능력은 저는 사후에도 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적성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들어보았습니다. 본인이 이제 직접 그 아르바이트를 했던 경험을 살려서 그때 당시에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은 적성이 잘 맞았던 사람들보다 더 일찍 그만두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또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능력은 사후에 키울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이제 다른 반박하실 말 있으십니까?
네, 저 또한 일단 그 적성 측의 의견을 잘 들었습니다. 물론 저 또한 이제 적성이 타고나는 것이라는 것에 어느 정도 동감을 하며 능력은 이제 사후에 키울 수 있다는 점도 어느 정도는 동감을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사람 중에는 능력을 키우기 힘든 사람도 있을 것이며 특히 이 분야에 있는 어느 분야에 있는 능력은 가지고 있지만 어느 분야에 있는 능력은 키우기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봤을 때 역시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이제 현재 언론에 비추는 우리 경찰의 이미지상 이제 경찰이 좀 시민들에게 비난을 받고 있는 부분이 결국은 업무 능력 쪽에 관한 부족한 현상에 업무 능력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에 관하여 이제 <clears throat> 비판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보았을 때도 이제 시민들이 경찰에게 가장 기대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 능력이 사후에 키울 수 있는 것은 맞지만 특정 이런 전문 지식을 키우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시민들이 이제 경찰을 비판 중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능력 없는 경찰들에 대한 그런 불만들이 많다고 이렇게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다른 의견 있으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경찰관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그것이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그것 업무 스트레스로 이어질 수 있고 스트레스가 시민에 대한 불친절함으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반면에 능력이 살짝 부족하더라도 적성에 맞아서 일을 즐겁게 한다면 항상 시민들에게 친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경찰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저는 능력보다는 적성이 맞는 경찰이 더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업무 스트레스로 이어질 것이고 이 업무 스트레스는 결국 불친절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예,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 말씀하신 의견 정말 잘 들었습니다. 제 다시 경험상 말씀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정식으로 첫 수익 활동을 낸 건 저는 상하차 아르바이트였는데 당연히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 처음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본래 몸 쓰는 걸 좋아한 이제 즉 적성이 맞기 때문에 상하차 일을 할 때 일을 하면 할수록 전 제가 늘어감이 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연히 어떤 분들은 능력 키우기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서는 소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뭐 다른 일을 하다 보면은 처음 하는 일이라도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적성이 더 중요한 생각을 하고 경찰 업무 특성상 전 굉장히 고단한 일도 있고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그 스트레스를 가 적성에 맞지 않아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에는 시민들에게 좀 불친절해질 가능성도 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적성이 더 중요하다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잘 들어보았습니다. 상하차 알바를 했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때 당시에 적성에 맞았기 때문에 그 힘들었던 일을 다 이겨낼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한 이제 이제 능력 같은 것은 이제 대부분은 그 특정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면 얻어질 수 있는 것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혹시?
네, 있습니다. 저는 우선 이제 적성 측 분들의 의견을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성 측 분들의 의견 중에 이제 능력은 사후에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경찰의 업무 특성상 지금 당장 능력이 필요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 사건이 지금 당장 발생하였는데 나중에 능력이 이제 키워질 것이라는 것만을 믿고 이 경찰을 계속 채용한다? 이러한 이 경찰을 이 사건에 맡긴다? 이러한 점은 이제 피해자에 대해서도 옳지 않은 이기적인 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능력은 물론 사후에 키울 수 있지만 경찰의 직업 특성상 당장 능력이 중요시한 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능력을 중요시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능력은 사후에 키울 수 있는 것이 맞지만 경찰의 업무 특성상 바로 이제 현장에 투입돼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럴 능력을 키울 만한 충분한 시간이 있지 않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네, 물론 업무의 특성상 그런 즉각적인 대응을 하는 상황이 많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혼자 일을 하는 것이 아닌 다른 팀원들과 협동심을 발휘해 일을 헤쳐나가는 것이 주 대부분입니다. 혼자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기